14년 역사의 생방송 스타뉴스가 2019년 디지털 뉴스로 부활합니다.
방송으로만 공개됐던 스타들의 소식이 디지털 콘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생방송 스타뉴스만이 가지고 있는 지금은 톱스타가 된 스타들의 데뷔 초창기 영상은 기본!
스타뉴스에서만 공개된 스타들의 결혼식 단독 포착 영상까지 다양한 단독 영상이 디지털 뉴스로 전격 서비스되는데요.
유튜브 기반 새로운 형식의 뉴스 기대해 주실 거죠?
K스타뉴스 유튜브 런칭을 축하드립니다. 저 박혜진도 구독 완료 꼭꼭꼭 챙겨보겠습니다.
내 손안의 연예 뉴스 은뉴.
하나 더! DDR은 뭘까요?
리치맨, 마성의 기쁨, 최고의 치킨, 드라맥스에서 만든 오리지널 드라마의 모든 것. 드라맥스 드라마 리뷰, DDR.
IHQ 제작 오리지널 콘텐츠의 재해석, 방송에서 다루지 못한 뒷이야기, 셀럽과 기자들의 생생한 분석도 기대해주세요.
스타들의 모든 것.
가장 쉽고 가장 정확하게.
1년 365일 24시간 유튜브 K스타 뉴스 은뉴에서 만나요.
만나요!